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굳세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 19절의 말씀을 가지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인간의 생명을 말살하려는 죽음과 투쟁을 합니다. 인간은 70, 80년을 살아가면서 한시도 죽음의 그림자를 벗어나지 못하고 종국에 가시는 죽음의 포로가 되어버리고 마는 존재입니다. 삶과 죽음의 경주에서는 아무리 삶이 재주를 부린다 해도 결국에는 죽음에 지고 맙니다. 그 때문에 인간은 키엘케고르이 말한 것처럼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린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실 뿐만 아니라 그 죽음을 철폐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세상 사람들이 죽음을 극복하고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께 대한 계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죽음에서 하나님의 부활의 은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성경 에베소서 2장 1절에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를 믿지 않는 사람은 육신만 살아있을 뿐 영은 죽은 사람입니다. 영이 죽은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을 때에는 속사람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직접 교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마귀의 꾀임에 빠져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말았으며 그 결과 영이 죽어 하나님을 보는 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 하나님을 깨닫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이후 아담의 후손인 우리 인간은 육체는 살았지만 영은 완전히 죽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날 사람들이 아무리 학문을 쌓고 과학을 발전시켜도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현실 세계만 알 뿐 신령한 영의 세계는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인간은 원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은 상태에서 태어날 뿐 아니라 또 이 세상에서 많은 자범죄를 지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날 수 없는 비극적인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죽어 교제가 끊긴 사람들을 살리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죄 없이 태어나시고 흠없이 세상을 사시다가 모든 인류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처참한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처절한 고통을 통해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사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죄사함을 얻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그의 영이 살아나 세상의 지식으로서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는 새로운 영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짐을 맡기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죄와 허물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우리는 하나님을 찬미하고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집을 죽이면 믿음과 순종의 사람으로 살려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품에 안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오랫동안 자신의 혼으로 살고 아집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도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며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간교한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이 아집을 깨뜨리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아집을 깨뜨리고 죽여야 합니다. 우리가 자아를 깨뜨리고 죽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과 순종의 사람으로 살려주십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당장 신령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장구한 세월에 걸려 아집을 깨뜨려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은 25년이 걸렸고 야곱은 20년이 걸렸으며 요셉처럼 정결한 사람도 14년이 걸렸고 모세처럼 위대한 인물도 40년이 걸렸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인생을 지나는 동안 축복을 받는 한편 자아가 깨어지는 처절한 아픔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깨어지면 깨어질수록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고 소망과 사랑을 주시며 더 크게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깨어지기를 거부하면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부활의 은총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불시험이 다가오더라도 여러분은 이상한 일 당하는 같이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시험을 통해 여러분의 자아를 깨뜨리는 기회로 삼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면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면류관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육체적 죽음에서 부활시켜 주실 것입니다. 과학과 의학의 발전으로 인간의 수명이 퍽 길어졌으나 인간은 대개 100년 안에 죽음을 맞습니다. 100년을 넘어 사는 사람은 지극히 드뭅니다. 그러나 100년을 넘어 산다 할지라도 영원히 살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러므로 인간은 한 줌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수명은 한계가 있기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내세가 없으니 살아있을 동안 먹고 마시고 쾌락을 누리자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를 믿는 우리에게는 부활이 보증되어 있고 영원한 삶이 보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신 후 사흘 만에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의 생명이 있다는 증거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부활을 하게 될까요? 우리가 지금은 육의 몸을 입고 있지만 장차는 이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추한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죽을 몸이 영원히 살 몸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때는 언제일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로 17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마지막 때입니다. 주님께서 오실 날이 문 앞에 다가왔습니다. 오늘날 이 땅에는 성경이 예언한 대로 처처의 기근과 전쟁과 지진으로 마지막의 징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이 말세의 때 성령으로 기름 준비하고 주님께서 오실 날을 예비하겠습니다. 우리가 깨어져서 기름을 준비하고 있으면 주님께서 오시는 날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부활의 영광을 얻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심으로 영원히 잘되게 하시고 우리의 아집을 깨뜨려 참된 믿음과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시킴으로 범사의 축복을 받게 하시고 육체를 치료하실 뿐 아니라 주의 재림의 날에 죽은 자를 신령한 몸으로 부활시켜 주심이 하나님께서는 영원 무궁하신 생명의 대왕이요 영원하신 전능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을 얻고 자아를 깨뜨림으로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 되어 주께서 오시는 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모두 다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센 믿음을 가지고 다시 재림하실 그리스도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며 열심으로 전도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